네, 안녕하십니까. 서프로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대한전선 되겠고요. 대한전선 지금 위치가 퍼펙트하다 라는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 꼭 끝까지 보시고 제가 두 가지 꿀팁 다 알려드릴 테니까 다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주식하시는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우선 첫 번째 팁부터 010-3926-2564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3월달에 랩지노믹스 잡아드렸죠. 이거 말고 뭐 오토엔, 일동제약 많았습니다. 자, 4월달에도 걱정하지 마세요. 잘 잡아놓습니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 여시고 숫자 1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문자 이런 식으로 제가 받거든요. 여기 보시면 설명 좀 해드릴게요. 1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찾는 데까지 뭐 일주일 걸릴 수도 있고 한 3, 4일 걸릴 수도 있고 좀 그때그때 다릅니다. 왜냐하면 종목을 아무거나 막 드릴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자금 손실나면 어떡할 거야. 네, 8,200원 근처 매수라고 보내드려요. 근데 이것 때문에 문의가 많은데, 그러니까 상승 나오기 전에 이렇게 단기 횡보할 때 잡아드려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잡고 나서 한 2, 3일 내로만 매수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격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런 거 왜 보내드리냐면 시장이 너무 많이 내려왔습니다. 내가 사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요. 그냥 누가 아는 것 같아. 파니까 그 다음날 막 올라가고 파니까 그 한 시간 뒤에 올라가고. 저도 여러분 옛날에는 그랬고요. 저희 어머니도 요즘에 주식 시작하시는데 제 말 안 들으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자, 지금은 잘 하시는데 숫자 1 보내셔가지고 이런 것들을 원금 회복, 시장 많이 내려온 만큼 러시아 푸틴인가 하는 새끼 좀 이겨보자고요. 자, 대한전선 살펴볼 건데, 대한전선이 일단 상승이 나온 이유는 한진칼입니다. 한진칼. 자, 한진칼이 보시면 이제 지분인수 이렇게 이야기 나오면서 대한전선이 바로 관련주로 엮이면서 호반그룹이죠. 지금 이런 일이 나오고 있는데, 솔직히 여러분 이 간시 편하게 생각해 보시면 그냥 이건 이제 경영권 싸움 문제거든요. 경영권 싸움, 이건 잠깐만 이야기할게요. 더 중요한 게 있어서. 뭐 이게 조원태, 김상열, 그리고 조현아, 권홍사 뭐 이렇게 있는데 지금 주요 주주분들입니다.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이 항공주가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항공사가 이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 경영권 변동 사항이 생긴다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호반이 단순 투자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건 말이 안 돼요. 절대 말이 안 됩니다. 이거 뒤에서 이야기가 있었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 분명히 호반그룹 입장에서는 대한항공이 탐나기도 할 거거든요. 그리고 거기다가 더 중요한 건 여러분, 이 호반그룹의 관련주가 지금 대한전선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른 것들은 상장이 안 돼 있어요. 그런 기대감이 남아있다는 것 하나. 그리고 플러스로 구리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는데 유상증자가 끝나자마자 이게 상승이 나왔죠, 상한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보냐면 이건 의도된 상승이라고 바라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주가 녹이는데 이제 여기에서 보통 주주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개인들이 이거 따라보고 사다 물려가지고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손절할까 말까. 이런 것들을 왜 겪나요? 이런 일들을 여러분 왜 겪고 있어요? 바로 타점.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다시 올라가는 거거든요. 자, 제가 영상에서는 자세하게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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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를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거 하나는 약속드릴게요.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제 단톡방, 개인적인 단톡방에 넣어드릴게요. 010-3926-2564로 전선이라고 보내주세요. 전선. 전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종목 플러스 단톡방 링크를 드릴게요. 제가 단톡방을 어떻게 운영하냐면 다 보여드릴게요. 랩지노믹스 잡았다고 말씀드렸죠. 단톡방에서 다 잡아드렸습니다. 50만원 술값 저 덕분이라고 실명방이라서 가려놨고요. 랩지노믹스 잘 드셨죠? 뭐 조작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다 보여드릴게요. 제가 매일매일 4월 8일날 레포트, 기사들, 리포트 옛다, 시황 이것도 보시면 오늘이죠. 보시면 레포트 보내드리고 기사 읽어드리고 편하게 해서 친하거든요. 싫어요, 풀매수 할래요. 장난도 치고 저 보시는 분들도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근데 이걸 왜 하냐면 올해만 무료로 할 거예요. 내년부터는 저도 유료 할 겁니다. 그러니까 제 실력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 저도 좀 합니다, 여러분. 물론 손절도 합니다만 이 정도 이런 것들 잡아내가지고 저도 돈 잘 벌어요. 간단간단하게. 이런 것들 잡아드려 볼게요. 그리고 교육도 같이 할 겁니다. 저는 꿈이 있거든요. 진짜 좀 찐 전문가로서 아, 수익도 잘 나고 주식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물론 올해까지만 이용하시다가 내년부터는 돈 드니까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아마 무료로 들어와 보시면 하게 돼 있을 거예요. 자, 어쨌든 대한전선 좀 더 이야기 이어나가 볼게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올린 겁니다. 의도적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갈 구실이 나온 게 바로 한진칼 인수였고요. 그리고 구리 가격 어떻습니까 지금? 계속 비싸거든요. 제가 구리 뭐라고 했죠? 구리라는 원자재의 특성상 판가로 이전이 굉장히 용이하다. 이렇게 말하면 또 어렵죠. 또 저 예를 잘 들지 않습니까? 우유가 비싸졌어요. 우유가. 근데 아이스크림 500원 하던 거를 갑자기 우유 가격 좀 오른다고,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에 우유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아이스크림이 500원짜리 팔고 있는데 이걸 바로 우유값 좀 오른다고 바로 500원에서 700원으로 올릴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근데 구리는 그게 됩니다. 특히 전선 같은 이런 것들은 만약에 선물 가격이든 현물 가격이든 이렇게 오름세가 보이잖아요. 그럼 바로바로 판가 이전, 판매가로 이전이 용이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재무구조가 좋아지거든요. 그리고 요즘 시장의 대형주들의 좀 트렌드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자, 두산, 대한전선, 그리고 뭐 조선업 다 힘든 시기 겪고 다시금 부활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HMM도 그렇고. 이런 종목들이 다시 크게 갈 수 있다는 기회인 거예요. 흠슬라 들어보셨죠, 작년에? 이런 거 재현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타점 잘 잡아놓으시면 여러분 올해 농사 끝나는 거예요. 주식 농사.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거기다가 제가 무료 종목 또 단톡방에서 잡아드리는 타점, 그리고 또 다른 무료 종목들까지 단기 종목 단타들 이런 거 잡아가지고 좀 마이너스 계좌 역전 좀 해보자고요. 원금. 저도 많은 사람들 필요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만 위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 선택에 자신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